그날 밤도 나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잠들지 못했다. 항암 치료의 고통보다 더 나를 아프게 한 건 매일 밤 늦게 돌아오는 남편의 발소리였다. 그이가 외출할 때마다 풍기던 낯선 향수 냄새, 휴대폰 화면에 스치듯 보였던 자기야, 보고 싶어라는 다정한 메시지. 나는 짐작했다. 아니, 확신했다. 내 남편은 내가 병마와 싸우는 동안 다른 여자를 품고 있었다. 10년 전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그는 내게 말했었다. 당신 같은 여자를 평생 기다려왔다고. 그때의 그 눈빛은 진실했고 나는 그 말을 믿었다. 우리는 서로를 사랑했고 함께하는 미래를 꿈꿨다. 아이들을 낳아 기르고 함께 늙어가는 평범하지만 행복한 삶을 그렸다. 하지만 인생은 우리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결혼 3년째 나에게 유방암 진단이 내려졌다. 의사는 초기라며 희망적이라고 했지만 항암 치료는 내 몸을 황폐하게 만들었다. 머리카락이 모두 빠지고 얼굴은 누렇게 떴으며 체중은 급격히 줄어들었다. 거울 속 내 모습은 더 이상 남편이 사랑했던 그 여자가 아니었다. 처음에는 남편도 나를 위해 애썼다. 병원에 데려다주고 약을 챙겨주고 괜찮다며 위로해 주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얼굴에서는 점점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그는 늦은 귀가가 잦아졌고 핑계는 항상 같았다. 회사 일이 많아서, 접대가 있어서, 야근을 해야 해서. 어느 날 남편이 잠든 틈을 타 몰래 휴대폰을 열어봤다. 내 사랑, 아영이라고 저장된 이름. 그리고 그와의 다정한 사진들. 사진 속 그 여자의 얼굴은 너무나 해맑았고 내 남편의 표정은 내가 알던 그 어떤 순간보다 행복해 보였다. 나는 조용히 휴대폰을 덮었다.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과 함께 복수를 결심했다. 그날 밤 나는 천천히 계획을 세웠다. 울분과 분노로 가득 찬 마음을 차근차근 정리했다. 남편이 내게서 등을 돌렸다면 나도 그에게 똑같이 갚아주리라. 아니, 그보다 더 처절하게 그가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지 나는 알고 있었다. 그의 자존심, 그의 재산, 그의 사회적 지위, 그 모든 것을 하나씩 빼앗아 주리라. 며칠 후 나는 병원에서 정기 검진을 받았다. 담당 의사는 조심스럽게 내게 말했다. 암이 재발했다는 거. 그리고 이번에는 전이가 진행되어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나는 담담히 그 말을 들었다. 오히려 마음이 평온해졌다. 이제 정말로 잃을 것이 없어졌으니까. 2부 완벽한 연기. 집에 돌아온 나는 거울 앞에서 연습했다. 아무것도 모르는 천진한 아내의 표정을 남편이 귀가했을 때 나는 평소보다 더 밝은 미소로 그를 맞았다. 당신 정말 고생 많으시네요. 오늘은 일찍 들어오셨네요. 이런 평범한 말들을 하며 그의 얼굴을 살폈다. 남편의 얼굴에는 잠깐 동안 당황스러운 표정이 스쳤다. 평소 같으면 내가 왜 이리 밝은지 의아해했을 것이다. 하지만 곧 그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내 품에 안겼다. 여보, 미안해. 요즘 너무 바빴어. 나는 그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다. 괜찮아요. 당신이 열심히 일해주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날 밤 남편이 잠든 후 나는 조용히 일어나 변호사인 동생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다. 언니, 이 시간에 웬일이야? 민수는 놀란 목소리로 물었다. 나는 침착하게 말했다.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중요한 일이 있어. 며칠 후 민수는 나를 만나러 병원에 왔다. 내 사정을 들은 그는 경악했다. 언니, 정말 그럴 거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사람이 내게 한 짓을 생각하면 이 정도는 약한 거야. 민수는 한참을 고민하더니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어. 내가 도울게. 첫 번째 계획은 남편의 재산 상황을 완전히 파악하는 것이었다. 민수는 그의 법률사무소 인맥을 이용해 남편의 모든 통장, 투자 내역, 부동산, 심지어 신용등급까지 조사해왔다. 예상보다 남편의 재산은 많았다. 그동안 나 몰래 투자로 상당한 수익을 올려놓았던 것이다. 동시에 나는 남편의 외도 상대인 아영에 대해서도 조사했다. 32살, 한 회사의 마케팅팀 과장, 미혼. 부모님은 지방에 거주, 외모도 출중하고 능력도 있는 여성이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녀가 남편과의 미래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점이었다. 나는 더욱 완벽한 연기를 시작했다. 남편이 퇴근하면 발 마사지를 해주고 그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주었다. 항암 치료로 몸이 힘들어도 억지로 웃으며 그를 챙겼다. 남편은 처음에는 어색해하더니 점차 편안해했다. 그리고 그 편안함이 그를 더욱 방심하게 만들었다. 어느 날 저녁 나는 남편에게 말했다. 여보, 제가 외할머니 유산을 받게 됐어요. 꽤 큰 금액인데 저는 잘 모르니까 당신이 관리해 주실래요? 남편은 깜짝 놀라며 물었다. 얼마나 되는데? 나는 조용히 말했다. 15억 정도요. 남편의 눈이 번쩍했다. 그는 흥분을 감추려 애쓰며 말했다. 그럼 은행에 맡기는 게 좋겠다. 아니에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은행 금리로는 인플레이션도 못 따라가잖아요. 당신이 투자해 주세요. 전 당신을 믿어요. 남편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어. 내가 잘 관리할게. 사실 그 돈은 내가 지난 몇 년간 몰래 모은 돈과 진짜 외할머니 유산, 그리고 시부모님께 빌린 돈을 합친 것이었다. 시부모님께는 남편의 사업 확장 자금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분들은 기꺼이 도와주셨다. 모든 사람이 남편을 믿고 있었다. 그것이 바로 내 계획의 핵심이었다. 삼부덫에 걸린 남편. 남편은 그 돈을 받자마자 아영과 함께 강남의 고급 아파트를 계약했다. 물론 내 이름으로 된 투자 명목이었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은밀한 거처였다. 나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지만 모르는 척했다. 오히려 남편에게 물었다. 요즘 투자 수익이 어때요? 남편은 거짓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아주 좋아. 곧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거야. 두 번째 단계로 나는 남편에게 더 큰 유혹을 제시했다. 시아버지께 직접 전화를 드렸다. 아버님, 아들이 사업을 확장하려는데 자금이 부족하대요. 혹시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시아버지는 아들 자랑에 빠져 흔쾌히 응낙하셨. 그렇게 또 다른 거액의 자금이 남편 손에 들어갔다.
남편은 이제 완전히 자신감에 차 있었다. 그는 아영에게 더 비싼 선물을 사주고 해외여행을 계획했다. 물론 내게는 출장이라고 거짓말을 했지만 나는 그 모든 것을 묵묵히 지켜보며 때를 기다렸다. 민수는 내게 경고했다. 언니. 이제 정말 마지막 기회야. 되돌리려면 지금이야. 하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다. 이미 강을 건넌 것이다. 이제 남편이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봐야 했다. 마침내 그날이 왔다. 남편이 아영과 함께 유럽 여행을 떠나는 날, 나는 민수와 함께 치밀하게 준비한 계획을 실행에 옮겼다. 남편이 투자했다고 믿었다. 모든 사업들이 실제로는 내가 미리 준비한 가짜 회사들이었고 그 투자금들은 모두 증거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동시에 남편 명의의 모든 계좌가 동결되었고 신용 등급은 순식간에 최하 등급으로 떨어졌다. 여행에서 돌아온 남편은 청천벽력 같은 현실을 마주했다. 모든 것이 사라져 있었다. 그는 미친 듯이 전화를 걸어댔지만 투자 회사들은 모두 연락이 두절되었다. 아영도 상황을 파악하자 태도가 돌변했다. 오빠, 이게 뭐예요? 약속한 거 지키셔야죠. 그녀의 차갑게 변한 목소리에 남편은 절망했다. 사부 파멸의 절정 남편은 결국 진실을 마주해야 했다. 모든 투자가 가짜였다는 것. 그리고 그 돈들이 모두 내 것이었다는 것을. 그는 내 앞에 무릎을 꿇고 빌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다시 시작하자. 하지만 나는 차갑게 말했다. 이제 너무 늦었어요. 민수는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 외도 증거, 재산 탕진 증거, 모든 것이 완벽했다. 남편은 변호사를 구할 돈도 없었고, 아영은 이미 다른 남자를 찾아 떠난 후였다. 법정에서 남편은 초라한 모습으로 앉아 있었다. 한때 자신만만했던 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다. 판결은 당연히 내가 완전 승리였다. 남편은 모든 재산을 잃었을 뿐만 아니라 위자료와 손해배상까지 물어야 했다. 그는 문자 그대로 빈털터리가 되었다. 더욱 가혹한 것은 그의 사회적 지위마저 완전히 바닥에 떨어졌다는 점이었다.
회사에서도 해고당했고 지인들도 모두 등을 돌렸다. 하지만 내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남편이 가장 사랑했던 것을 마지막으로 빼앗을 계획이었다. 그것은 바로 그의 자유였다. 민수는 남편을 사기와 횡령 혐의로 고발했다. 물론 모든 증거는 완벽했다. 남편은 경찰에 체포되었고 구치소에 수감되었다. 구치소 면회실에서 만난 남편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수척해진 얼굴, 초점 없는 눈동자, 떨리는 손. 그는 내게 물었다. 왜 이렇게까지 했어? 나는 조용히 답했다. 당신이 먼저 날 버렸으니까요. 그날 밤 나는 남편에게 진실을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나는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것을 말해주고 싶었다. 내가 얼마나 아팠는지, 얼마나 절망했는지, 그리고 왜 이런 복수를 계획했는지. 오부 진실의 고백. 다시 면회실을 찾아간 나는 남편에게 말했다. 사실 나 다시 암이 재발했어요. 의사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언제부터? 당신이 그 여자와 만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서요. 나는 담담하게 답했다. 처음에는 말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당신이 다른 여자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생각이 바뀌었죠. 내가 죽고 나면 당신은 그 여자와 잘 살겠구나. 나는 그저 잊혀질 불쌍한 전처가 되겠구나. 그 생각이 너무 견딜 수 없었어요. 남편은 목이 메인 채 물었다. 그럼 이 모든 게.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다 맞아요. 나는 당신이 내게 한 것처럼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성공했죠. 하지만 정말 놀라운 건 나는 계속해서 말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사실은 당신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당신이 날 떠날까봐, 당신이 다른 여자와 행복할까 봐 무서웠어요. 그래서 차라리 당신의 인생에 내가 유일한 여자가 되고 싶었던 거죠. 남편은 오열하기 시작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는 너무 바보였어. 당신이 아픈데도 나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우리는 면회실 유리창을 사이에 두고 함께 울었다. 그때 깨달았다. 내 복수는 성공했지만 그 어떤 위로도 되지 못한다는 것을. 남편을 파멸시켰지만 내 마음의 상처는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다는 것을. 오히려 내가 사랑했던 사람을 내 손으로 망가뜨렸다는 죄책감만 더해졌을 뿐이었다. 며칠 후 나는 남편의 석방을 위해 모든 고소를 취하했다. 돈도 돌려주고 명예도 회복시켜 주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 남편은 이미 정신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있었고 사회 복귀는 불가능한 상태였다. 그는 매일같이 술에 취해 지내며 자책에 빠져 있었다. 6부 마지막 선. 내 병세는 급격히 나빠졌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남편은 매일 병원을 찾아와 내 곁을 지켰다. 그는 더 이상 예전의 그가 아니었다. 완전히 부서진 사람이었다. 그의 눈에는 생기가 없었고 말수도 현저히 줄어들었다. 나는 그런 남편을 보며 후회했다. 복수는 달콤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큰 공허감만 남겼다. 우리가 함께했던 행복한 시간들, 진짜 사랑했던 그때를 생각하면 눈물이 났다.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냥 모른 척하고 살았을 텐데. 어느 날 나는 남편에게 물었다. 만약에 내가 당신의 외도를 모른 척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남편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다. 모르겠어. 하지만 분명한 건 지금보다는 나았을 거라는 거야. 나는 쓴웃음을 지었다. 그러게요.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나 봐요. 당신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서. 남편은 내 손을 꼭 잡았다. 이제 나는 완전히 당신 것이에요. 다른 누구도 생각할 수 없어요. 마지막 며칠은 평온했다. 남편은 내 곁에서 떠나지 않았고 우리는 과거에 행복했던 추억들을 떠올리며 시간을 보냈. 그는 내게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의 이야기를, 첫 데이트의 설렘을, 결혼식 날의 감동을 들려주었다. 그 순간들만큼은 우리가 진짜 사랑했던 부부였다. 마지막 날, 나는 남편의 손을 잡고 말했다. 미안해요. 당신을 이렇게 만들어서. 남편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나야말로 미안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내 잘못이었어. 우리는 서로에게 용서를 구했다. 너무 늦은 용서였지만 이제 당신은 자유예요. 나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말했다. 다시 행복해지세요. 다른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사세요. 그게 내 마지막 부탁이에요. 남편은 울먹이며 답했다. 그럴 수 없어. 내게는 당신밖에 없어. 당신이 없으면 나도 살 수 없어. 나는 그 말이 진심임을 알 수 있었다. 복수는 성공했다. 남편의 인생에서 나를 지울 수 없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것이 과연 내가 원했던 것이었을까? 사랑하는 사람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것이 진짜 사랑이었을까? 그렇게 나는 눈을 감았다. 복수는 완성되었지만 그 누구도 행복하지 않았다. 남편은 나를 잃었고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파멸시켰다. 결국 우리 둘 다 상처만 남은 채로 끝이 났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지막 순간 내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왔다. 적어도 남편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그 역시 비록 뒤늦었지만 나만을 생각하며 남은 인생을 살아갈 것이니까 어쩌면 이것이 내가 진짜 원했던 것일지도 모른다. 남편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여자가 되는 것. 그의 남은 인생을 송두리째 지배하는 여자가 되는 것. 사랑과 증오는 종이 한 장 차이라고 했던가. 나는 그 둘 다로 남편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그리고 이제 진짜로. 그는 온전히 나의 것이 되었다. 죽음으로도 끊을 수 없는 끈으로. 우리는 영원히 연결되었다. 이것이 바로 내가 꿈꿨 완벽한 복수였다. 남편을 사랑으로 파멸시키고 증오로 구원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에는 용서로 영원히 묶어두는 것. 복수는 끝났다 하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남편은 이제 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 되었고 나는 죽어서도 그를 지배하는 여자가 되었다. 이보다 더 완벽한 복수가 또 있을까? 이보다 더 잔인한 사랑이 또 있을까? 그렇게 나는 마지막 숨을 거두었다. 그리고 남편은 평생 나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하는 가장 아름답고도 잔혹한 복수였다.